여기는 거창 창포원이라는 곳입니다. 거창 전통시장에서 차로 한 십오 분 정도? 예, 왔는데 되게 가깝더라고요. 어, 네. 국화축제 같은 게 했었다고 그러는데 저는 다 졌을 줄 알았거든요. 어, 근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볼게요. 아, 너무 예쁘네요. <laughs> 얘네들은 꼭 가오나시 같네요. 가오나시는 아니지만 가오나시랑 비슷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백조인가요? 원앙인가요? 와, 조형물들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 날씨도 화창해서 오늘 한 여기가 십칠 도? 십팔 도 정도 돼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저기 루돌프 사슴인가요? 이 친구들은 둘리 닮았어요. 분홍이, 노랑이, 주홍이. 근데 꽃 색깔들로 보면 그렇습니다. 국화꽃이 향기도 너무 좋고요. 어, 색깔별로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해놔서 지금 벌들도 막 날아다니고, 어, 너무 예쁩니다. 보시면 날개 있는 데까지, 어, 굉장히 섬세하게 이렇게, 예, 꽃으로 만들어 놨어요. 어, 너무 예쁩니다. 와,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되게 많아요. 가족들이 되게 많이 와서 되게 넓고, 어, 국화꽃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국화 터널을 만들어 둔 거라고 그래요. 어, 색세가지로 해가지고 너무 예뻐요. 아, 이거 되게 재밌네요. 여기서 다른 나라들까지의 거리를 적어놨나 봐요. 파리까지는 구천백팔십칠 킬로미터, 런던까지는 구천팔십이 킬로미터. 네, 이런 식으로 적어놨습니다. 아, 재밌네요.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좀 쉴 수 있는 공간 자체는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날씨를 잘 확인하고 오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창포원 안에 치유센터라고 있는데요. 여기는 족욕, 차명상, 아로마 테라피 같은 게 프로그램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시간이 있어요. 오전, 오후 시간대별로 한 삼십 분 정도씩 프로그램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알아보면 좋겠고, 저 안쪽에는 키즈 카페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좀 거기서 놀게 하고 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족들을 위한 배려가 돋보이는 창포원이네요. 네, 저같이 노쇠한 사람들을 위한 네, 공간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네요. 저는 오후에도 명상센터에 들어가야 돼가지고 체력을 좀 비축해 놔야 되는데 어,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잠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체력이 다 바닥이 나서 가서 명상을 <laughs> 해야 되는데 어, 이게 예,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떡하고 두부같이 생겼어.